여윤경의 One Month Day 5 스윙의 시작.
자, 먼저 오늘은 클럽이 3개가 필요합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잡을 클럽 하나랑 바닥에 놓을 클럽 2개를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바닥에 X자로 놓아줄 건데요. 그 다음은 이 X자 사이에 어드레스를 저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양발 사이에 이렇게 V자 모양이 만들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두 번째로는 어드레스를 잡고 그립을 잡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번 시간에 배운 테이크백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자, 제가 왜 가운데 이렇게 V자 모양으로 클럽을 만들어 놨냐면요. 백스윙, 테이크백을 했을 때 내가 들고 있는 샤프트와 바닥에 있는 샤프트가 평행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평행이 되어 있어야 하고 옆에서 봤을 때도 평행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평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 연습은 올바른 테이크백을 만들어서 나중에 예쁜 백스윙을 만들기 위한 연습 방법이에요. 간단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어려우니까요. 자, 여러 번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오늘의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X자 사이에 어드레스를 하시고요. 클럽을 잡고 오른쪽도 평행, 왼쪽도 평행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체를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머리도 고정시켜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이 연습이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리듬을 넣어서 처음에는 천천히 하나, 둘 동작을 생각해 가면서 천천히 연습을 해 주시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으면 조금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숙제.
클럽을 저처럼 이렇게 짧게 잡아서 배꼽에 닿게 만들어주세요. 배꼽에 닿게 만들어 주시고요. 테이크백, 다운스윙, 테이크백, 다운스윙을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이 연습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몸통과 클럽이 같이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하는 연습이에요. 다시 한번 잘 보세요. 그립 끝과 내 몸통이 같이 움직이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함께 연습해보세요. 그립 끝을 배꼽에 대고 떨어지지 않게 좌우로 회전합니다. 몸과 클럽을 함께 회전시켜주세요.
그래서 잘못된 연습 방법은요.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몸통과 팔이 따로 놀기 때문에 정확한 백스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몸통과 채가 붙어있게. 하나, 둘. 자, 이렇게 반복해서 100번 이상 연습해 주시고요. 다음부터는 드디어 공을 쳐보는 시간이에요. 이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은 다음 시간에 공을 조금 더 쉽게 칠 수 있으니까요. 연습 열심히 많이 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의 레슨을 복습해볼까요? 놓친 내용이 있다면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연습하면 좋습니다. 먼저 아이언 클럽을 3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클럽 2개를 바닥에 X자로 놓습니다. X자 사이에 양발을 놓고 어드레스 자세를 만들고 어깨와 팔의 삼각형을 유지하며 좌우로 회전합니다. 이때 바닥에 놓인 클럽과 회전하는 클럽의 샤프트가 평행이 되도록 동작을 진행합니다.
그립 끝을 배꼽에 대고 좌우로 회전 연습을 하면 동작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때 클럽이 몸에서 떨어지지 않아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If anything makes you sad, you finally see what real love can be. Sweet, if anything makes you mad, then don't let it be. If you care for me, if anything makes you sad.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